요새는 미네 쉬 아이 붙습니다. 또 떼왔습니다. 내 다시 너네가 노는가 봐라. 아, 내 돈은 삼백 원이나 다 먹고 점심 때 때까지 몽땅 달아놨습니다. 예? 난 이래봐도 대단히 장리치라는 사람입니다. 예. 뭐 있으면 뭐나 다 준다. 사람이 동미를 잘 지내야 됩니다. 동미로. 이게 인생의 제일, 제일 중요한 일입니다. 그나저나 내 어디 가서 점심 얻어먹는다? 이거 봐, 이거 봐. 어째서 점심 얻어먹을 데 없는가? 집에 가 빵배매 그래 먹었지.
야야, 이야, 민현태 집들도 많이도 섰다야. <clears throat> 그나저나 요 못한데. 옳지, 옳지. 여집이지. 야, 이 애님이 마음이 곱은 애님입니다. 그저 동생들이 바쁘다 하면 손발을 싹 거두고 나서는 게 이 애님입니다. 그저, 예? 내 옛날에 새집 맡았을 때 이 애님 신세를 정말 많이 졌습니다. 그저 예, 정말 이불이 없다면 아줌마같이 예, 덮고 자던 이불도 막 감아가지고 아줌마 소리치게 치고 말같이 말고 막 걷어가지고 오지. 그 다음에 전기 풍기 없다면 자기 신시 부를 때도 풍기도 푹 뽑아가지고 나를 갖다 주지. 가방만 그저 이래 척 가져오면 여기다 뭐 옷을 여주지 먹을 거 여주지 그저 막 야, 마음이 정말 곱습니다. 그나저나 오늘 이 애님이 있어야 되겠네. 가만 보자. 자, 형님이 있어? 형님!
누구야?
아야, 형님!
야, 이 누구야?
아야!
야!
야!
야! 이 어떻게 냈어?
야, 얼른 다닌다, 야!
어? 야, 쌀이 떴다, 쌀이 떴다.
야, 빨리 하게.
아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야, 그래.
이야, 잘 보내자.
잘 보냈어?
그 내사 뭐 먹을 근심 있니? 입을 근심 있니? 무슨 돈 근심 있니? 무슨. 야, 야, 이내 대제야?
그래, 딱 이내지.
어, 야, 그, 그새 뭐 했대?
그래서 뭐 두루두루 뭐 이 일도 해보고 저 일도 해보고.
예, 예, 아직까지 두루두루해. 무슨 막막할 때면 형님은 찾아와야 되지. 형님이 언제 못 버텨야 돼? 어?
그래, 아이, 형님이 토이 크고 좀 마음이 곱은 건 누긴 뭐로.
어, 그렇지.
<laughs> 야, 에이,
<laughs> 바쁠 때는 형님 찾아와야 된다. 알만하다, 알만하다. 어? 옳다. 이렇게 형님으로 생각하면 어려봐 말고 가방이랑 저 가죽 이래 오라 말다. 무슨 게 마음에 드니?
아, 아, 그런 게 아니요.
아, 아, 내 저 아내 칸에 어제 곰만 쌓인 양말 있다. 한 번도 안 신었다. 어, 옷이랑 옷이랑 맞다.
그런 게 아니라, 그런 게 아니라는데.
가져, 가져. 무슨 게 그런 게 옳고 아이고 저 가봐 가져 가봐 가져.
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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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저
아, 아, 형님, 아, 그런 게 아니고. 야, 내 이전에 형님 신세를 얼마나 많이 졌어, 야.
그게 무슨 신세야 무슨.
아, 어째 신세요? 야, 난 정말 한평생 형님이랑 뭐 있어?
에이.
내 그때 그렇게 바쁘게 고생할 때, 야, 형님밖에 나선 사람 더 있어?
글쎄 말이야.
쌀이 없으면 쌀을 갖다 주지.
<laughs>
돈이 없으면 돈을 갖다 주지. 야, 그때 내 처 아파서 병원도 못 갔대. 그때도 또 형님이 나섰잖아, 그 뭐요.
됐다 됐다, 지나간 얘기는 그만하고.
나 저뭐 뭐 했어, 형님이.
야, 자관 니 그때 고생 많이 했다. 쟤도 참아라. 어, 이때까지 참았을래. 차차 이리 풀기겠지. 어?
그래. <laughs> 그래, 내 오늘 야, 형님인데 정말 인사도 올 겸, 잠깐만, 자!
어.
오늘 점심에 한턱 멋있게 내게. 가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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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무슨 또 있어서 한턱 내.
아,
앉아라, 앉아, 앉아라, 앉아. 그런 쓸데없는 인사를 내지 말고, 어? 뭐 있으면 아꼈다가 딱 쓸 때다 쓰란 말이다. 어.
아이, 저, 내,
가자, 맨발로 점심 땡겨. 내 한턱 낼게. 가자.
아니, 내, 내게 딴 적에서, 내, 내, 내.
아하하, 형님이 말할 땐 들어라, 들어. 무슨 허물하니? 그저 많이 먹겠니? 울들이 간다, 그저 삼백 원에 뒤두들이 먹으면 되지 뭐. 가자.
야, 정말, 벌써 성질이 이렇단데, 야. 어제!
어제.
어제!
<laughs> 아이, 아! 어째 그런가 하면 이렇게 오래간만에 왔지?
야, 야,
이렇게 오래간만에 왔는데 우리 둘이만 식당 놀이를 가면 너 아줌마 좋아하겠니?
좀 아줌마 어디 갔어?
<laughs> 야, 야, 나 아줌마 저녁 때 돼야 샤, 샤발한다. <laughs> 어.
그래요? 그럼 어찌까?
이럴까? 식당 가는 거는 우리 저녁에 아줌마 온 다음에 가는가 안 가는가 결정하고, 점심은 우리 집에서 간단히 해 먹을까?
야, 글쎄.
어, 내 계란 얼마나 잘하니?
그래, 형님 차례 영 잘하지.
어.
정말 형님이 김치도 얼마나 잘 담고.
아, 그렇지 내 별매 총각김치야, 그 뭐야, 그거.
<laughs>
그래다, 어? 야, 점심은 우리 집에서 간단히 먹는다, 어?
야, 그러니까, 야, 야.
어, 앉아있어라. 하마도 망신어.
아, 야, 집이 배나 없구나. 야, 이해님이, 이해님이 마음이 대단히 곱은데, 노름을 좋아하고 좀 쓸데없는데 정신을 파는 게 이게 흠입니다. 이해님도 좀 쓸데없는데 정신을 팔지 않고 좀 부지런했으면 영 잘 살 수 있겠는데. 아, 야, 내 정말. <clears throat> 아, 벌써 다 됐어.
이야, 선수는 선수다.
가자, 가자.
아이, 그런 게 이래, 채를 하자고 저리 본 게 좀 매치.
가스. 내 가스. 가스 뭐. 네, 그래 밥이나 안 쉬어. 우리 둘이 김치 다 계속 먹으면 되지 뭐. 우리 둘이 뭐 허물할 터지요?
글쎄 말이야, 우리들이 무슨 허물할 터냐?
야, 그래.
그래서 내가 저 땜파이 거다 밥 안 치잔 게 정기 없다, 텐데.
그러니까 이 이가 정말 저기 없이 이렇게 뭐 가스 없이 뭐 어떻게 사?
아니다, 어제까지 조금 있었다.
이, 이 막내질이 어떻게 하지?
정말. 어.
이게 이게.
이래서 이래서 이래서. 어, 전번 주일에 내 동미 식당 그랬는데 자꾸 나를 오라는 건 내 아이 같다.
야,
거기를 가자. 어?
이 아이 가게 영사하게 그기야?
용사기는 무슨 용사하다고 간에 내 신세를 적게 지는 줄 아니?
에이, 에이,
어? 야, 이래서.
아이가, 아이,
어, 그래, 어? 가자마자 멋지게 탁 앉아 먹을 수 있겠으니 땜차이래. 한식이야, 중차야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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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지 마, 치지 마.
어?
아이 가겠다.
아하하하. 형님 말할 땐 가만히 있어라. 어?
야, 야.
아, 아, 채피? 무적의 채피? 아! 아, 我上午还咱俩怎么这样一场채피呀？啊！
에휴, 얼마나, 내리면 가겨, 나가 먹겨, 가겨,
내 아깨도 쳤다 이거. 아이 정말 아깨 전화 통했다.
가겨, 말지 마, 가겨, 나 가겨.
아이, 아, 야, 내 뭐 널 데리고 식당 가기 싫어 기라니 뭐.
알지.
내 도야 까봐 기라니.
아이란데.
내 떼떼세 기라니.
야, 정말 아이란데 가겨,
아이 나 정말 저...
가겨, 가겨, 빨리 가겨. 나, 나가 뭐 어째?
<laughs> 야, 야, 가만 있어라. 이 말은 너를 볼까 너무 반가워서. <laughs> 핸드폰 해주면 그걸 나오지.
아이, 치지 말란데.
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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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. 어, 무슨 걸 먹게? 중차를 먹게, 뭐 한식을 먹게.
야, 정말.
어? 아, 내는 떼내라. <laughs> 세상에.
이것도 야봐요. 아, 아이, 형님의 집에 가스 없지, 전기 없지, 전화 두 개 다 야바지. 이거 정말 산다는 게 빡빡한 돈이었어. 아줌마 너무 욕을 먹지 못해서 좀.
어, 글쎄, 재팬했으면 더 사야 되지. 안 그래?
그리제, 기길이.
어, 돈은 내야 되지, 뭐.
그래, 빡빡한 그래.
어, 그래야 뭐, 돈은 해야 되지.
그런데 또 어째?
돈은 꼭 해야 된다.
근데 또 어쨌다 또.
그게 저쪽 동사 안 가가지고.
이야, 정말. 아, 에, 에, 요거, 에, 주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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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. 요, 요, 알, 호 누르고.
그건 무슨이야?
가만히 있어. 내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넣고, <clears throat> 요게 태평양 카드라는 게인데, 요거 가죽 당기면 현금 뭉치로 하나는 가죽 당기면 얼마나 편리하고 얼마나 안전하다는 게.
뭐야? 어, 어. 니 어디가 도둑질 했지?
이 답답하다 내 어디가 도둑질하겠지 지금. 저 뒷전화 원래 깨요?
어, 원래 오마다.
원래 깨지야?
야, 이 무슨.
허나! 요 전화 어저 또 들어갔어. 전화 통화.
이제 전화 통한다 말.
야, 통화 이제 또 들어갔다.
야, 이 아무 햇소리 시퍼런 대낮에 허망소리라니, 너.
한번 채봐. 채봐라. 아, 정말 안 돼. 들어갔다 또.
<laughs> 모르 소리라니.
뭐?
아! 어, 통해, 어, 통한다, 통한다.
에이, 에이, 가만.
야, 이 무슨 게 이게? 어.
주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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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.
이 번 또 누르고, 그러면서 아, 내 비밀번호로 또 넣고, 형님의 핸드폰 번호 알면
이것도 되니?
대제고
어이, 어, 요산칠링 四三八零七四零，
요산칠이 四三八零七四零 됐어. 거기도 통화.
여기도 되니?
야, 이 카드 안에 더 있는데 내 비밀번호를 해서 요래 조작을 착 걸치기 때문에 요 도이 저 형님이 창피한 거 싹 없애버린단 말이야.
어, 어. 아, 그러니까 사람이 직접 가서 알 물고.
그렇지. 그리고 이 집전화로야, 집전화로 조작을 해도 핸드폰에 돈 들어가.
어, 어. 여기 들어간단 말이야.
그래.
이게 무슨 소리라니?
제일 아, 잠깐만, 형님, 형님 집에 저 가스 무슨 가스?
어. 아, 우리 아파트 다 관도 갔어.
관도 가스요?
어, 어.
잘 됐어. 이 카드로 관도 가스비도 물 수 있어.
무슨 소리라니?
아이고,
요, 이 태평양 카드라는 게 공룡이 죽이는구나.
그랬어. 아이고, 자, 형님, 내 이때까지 말한 게 요게 첫째 공로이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공로는 뭐야?
요! 어, 어. 어, 어. 어, 어.
에, 두 번째로는 전국 각지 교통은행 매대에 가서 까딱 저축하고 제가닥 찾는다네, 제가닥 찾는다네.
어, 어. 어, 아, 제가 찾는다네.
세 번째로는 교통은행 해외에도 다른 은행에 적은 기계 가서도 맘대로 된다네, 맘대로 된다네.
어. 어, 저, 맘대로 된다네.
네 번째로는 일 분 내에 현금을 찾을 수 있고 스물네 시간 맘대로 찾는다네, 찾는다네.
찾는다네. 어, 저.
다섯째로는 세계 각지 방방곡곡 어디 가서도 마음대로 행복할 수 있다네, 할 수 있다네.
어, 에이, 딱지. 어, 다네.